안녕하세요, 엘린입니다. 중국에서 물건을 사입해서 판매하고자 하는 셀러분들 모두 알리바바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 알리바바 일육팔팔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 이 같은 계열의 세 가지 쇼핑몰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도대체 어디서 사입을 해야 하는지 궁금하셨죠? 네, 오늘은 이 세 가지 쇼핑몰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알리바바와 일육팔팔은 도매 사이트예요. 물론 일육팔팔은 소매도 가능하지만 이제 비투비를 하기 위해서 만든 쇼핑몰이고요. 자, 보시면 바로 아시겠지만 일육팔팔은 다 중국어죠. 그리고 알리바바는 모두 다 영문이에요. 그래서 아, 일육팔팔은 중국 내 판매자들을 대상으로 만든 쇼핑몰이고 알리바바는 이제 해외 판매자들을 위해서 만든 쇼핑몰이다. 글로벌 무역을 할 수 있는 그런 쇼핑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일육팔팔은 중국 내에서만 판매하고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해외 카드로 결제가 안 돼요. 비자카드 그리고 마스터카드 이러한 해외 카드는 안 되고요. 반드시 위챗페이나 뭐 알리페이 다 들어보셨죠? 즈푸바오라고 하고 뭐 웨이신 즈푸라고 하는데 그러한 결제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야 구매를 할 수가 있다. 그런 중국 내에 결제를 할 수 있으려면 중국 계좌가 있어야겠죠? 중국 통장이 있어야 되고요. 중국 통장을 가지고 있으려면 중국 핸드폰 번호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근데 요즘은 그 워낙 규제가 심해서 핸드폰 번호를 쉽게 만들 수가 없어요. 중국 그 계좌도 쉽게 개설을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중국 내에서만 배송이 가능해요. 그래서 해외 배송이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일육팔팔에서 구매를 하려면 물론 어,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하겠죠. 그렇지만 내가 직접 결제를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직접 배송을 받아볼 수도 없기 때문에 대신 결제를 해줄 사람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대신 중국 내에서 물건을 받아서 제가 있는 한국으로 배송을 보내줄 사람이 필요해요. 그래서 구매 대행 업체 또는 배송 대행 업체를 끼고 물건을 들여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반대로 우리 알리바바, 알리바바라고 하는데요. 알리바바는 글로벌 해외 판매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비자카드, 마스터카드 다 해외 카드로 결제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해외 배송도 가능하다. 알리바바는 쉽게 내가 결제하고 내가 배송을 받아볼 수 있겠죠. 그 대신에 가격이 올라간다. 네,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소매 사이트예요. 페이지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국어로 되어 있죠. 또는 영문 버전도 있고 해외 여러 언어를 바꿔서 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는데 중국의 아마존이라고도 불립니다. 알리바바 다른 점은 도매 사이트가 아닌 소매 사이트다. 일반인들이 이 알리익스프레스 사이트에 가서 물건을 구매해서 직접 배송까지 받아볼 수 있다. 그렇지만 소매 사이트이기 때문에 뭐 알리바바나 일육팔팔보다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지겠죠. 그리고 배송비가 상품 가격 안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해요. 대부분. 그러나 배송을 받기까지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린다고 해요. 한 달도 걸릴 수 있다라고 하는데 유료로 배송을 돌릴 수 있어요. 유료 배송 신청할 수가 있는데 대신에 물건 상품값보다 배송비가 훨씬 더 비싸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정리를 해보면 일육팔팔이 가격 면에서는 가장 싸다. 그리고 중국 내에서만 배송이 가능하고 어, 중국 결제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야, 중국 계좌를 가지고 있어야 직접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가격적으로는 일육팔팔 그리고 알리바바, 알리익스프레스 이렇게 순서대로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가를 최대한 낮추기 위해서는 일육팔팔에서 사는 게 가장 좋겠죠. 그죠? 그리고 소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테스트로 조금만 사입해서 품질 확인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초보 셀러분들은 특히 대량 사입은 부담스럽잖아요. 그리고 해외 배송이 안 돼서 불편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중국에서 대행업체가 물건을 받아서 저 대신에 검수를 하고 불량품이 있으면 교환이나 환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으로 직배송을 하면은 교환이나 반품이 좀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아무래도 해외 배송이니까. 그래서 중국 사입은 일육팔팔에서 대부분 많이 합니다. 업체 수수료를 감수하더라도 이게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어요. 가격 면에서도 교환이나 품질, 상품 검사 면에서도 훨씬 더 유리할 수가 있다.